오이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잘 씻은 오이를 깍둑썰기를 합니다. 오이도 두 가지, 가시 오이가 있고 이거는 백다다기 오이인데 이 오이는 백다다기 오이입니다. 오이 두 개를 썰어서 그릇에 담고 맨 처음 오이를 썰어서 그릇에 담은 후 오이는 쓴맛이 약간 나기 때문에 맨 처음 설탕을 약간 한 스푼 뿌려줍니다. 골고루 오이에 골고루 섞이게끔. 그 다음에 적당량의 소금은 거의 하얀 구운 소금 반 스푼 정도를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또 골고루 섞여줍니다. 소금도. 이제 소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간장은 조금만 맛을 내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고춧가루는 많이 안 넣어도 됩니다. 한 스푼 정도, 반 스푼 더 넣겠습니다.
그 다음에는 다진 마늘 조금 하고 깨소금이 들어가겠습니다. 깨소금은 좀 맛을 내기 위해서 넉넉하게 해도 되고 적당하게 해도 됩니다. 설탕하고 이제 이 양념이 거의 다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무쳐주면 됩니다. 여기다가 집에 전구지가 있기 때문에 조금 썰어 넣어 보겠습니다. 전구지를 오이 길이만큼 잘라서 넣어 보겠습니다. 고춧가루 많이 들어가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은 고춧가루를 좀 더 넣어도 되고, 고춧가루가 좀 적당하게 맵지 않게 드시는 분은 고춧가루가 지금 적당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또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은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어도 됩니다. 이 상태에 드셔도 되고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어 보겠습니다. 고춧가루를 좀 더 넣으면 색깔이 더 빨갛게 먹음직스럽게 됩니다. 여름에는 오이 반찬이 식욕을 돋구고 비타민C가 풍부해서 건강에도 좋습니다. 다 된 것 같습니다. 간이 맞는지 맛을 한개 보겠습니다.
간이 딱 되었습니다. 아까 소금이 조금 들어갔고 진간장, 양조간장 한 스푼 넣기 때문에 간이 삼삼하게 딱 맞습니다. 그릇에 담겠습니다. 완성된 오이무침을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그릇에 담았습니다. 완성된 오이무침이 끝났습니다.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